아, 여기 해가 쨍쨍할 때니까 날이 좋아 보이네.
뿅 나타났습니다. 지금 이 마리송이랑 또 그 미니 퍼플이 부족해 가지고
열심히 찾고 있어요. 또
또 열심히 찾고 있는데 부족해서 또 서산을 또 내려가야 됩니다.
그냥 그럴 바에는 또
그래서 오늘 좀 낮에 좀 녹화를 해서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날씨가 최근에 따뜻해서 호접란 가격이 엊그저께가 또 그 추수감사절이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추수감사절이기도 하고, 이제는 꽃이 겨울로 가면은 이제 잘 안 핍니다. 이제 꽃이 이제 일조도 부족하고 그래서 호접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계속해서 올랐어요. 지금 한 비싼 지가 거의 한 3주 되는 것 같은데, 어찌됐든 저희가 있는 것들은 아무튼 최대한 그대로 팔겠습니다.
한 달 됐어요.
블루사파이어 이거 탄 것들 이렇게
몇 개 안 남았어요, 얘네들.
이제 몇 개 안 남았고, 그 다음에 이제 탄 거는 5,000원, 2 플러스 할 정도의 양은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안 탄 거는 8,000원. 이것도 그 두 치 반인데 나이 먹은 거죠.
나이가 있죠. 네.
자, 얘랑 얘랑 나이는 거의 같은 겁니다. 자, 얘는 꽃이 있는 것들 13,000원. 그 다음에 약하지만 이렇게 가지가 있는 게 또 있어요. 자, 이렇게 가지가 있는 거는 16,000원. 자, 그 다음에 나무 화분에다가, 자, 이게 보시면은 지금 한 2개월 됐나? 2개월은 안 됐나? 요거를 여기다가 사실 분갈이 한 거예요. 이제 좀 좋은 것들, 여기 중에서도 이제 좋은 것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 큰 거하고 크기가 같아졌죠.
더 크지 걔가 지금.
그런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요거를 분갈이 한 거고, 어찌됐든 꽃이 없는 거는 16,000원. 자, 이거는 이제 내년에 꽃을 보셔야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꽃대가 있는 거는 제가 이제 이렇게 분갈이 하는 장면도 한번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얘는 20,000원. 그래서 호접란은 흔한 품종 막 이렇게 그냥 또 사도 되고 그런 품종은 몰라도 그렇지 않은 것들은 여기다 이제 기르시자. 저랑 같이 하시는 거는. 그 다음에
여기다 하니까 여기다 한 것보다 빨리 큽니다.
아예 물건도 고급스럽고 잘 자라고, 뿌리 잘 내리고.
빨리.
그 다음에 이제 묵은둥이 중에서 계속 여름 내내 피어서 지금 이제 조언을 하니까 계속해서 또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이 몸집을 위해서는 사실은 여기를 잘라서 옆으로 한번 더 보든지, 아니면 그러니까 옆으로 보는 눈이 차라리 이게 낫고, 이게 어느 정도 보신 다음에 이제 여기를 잘라서 이제 내년에 보시라.
잘라서.
그 다음에 이것도 밥의 차이가 있습니다. 밥이 좀 적은 거는 하엽이 몇 개 진 거는 16,000원, 그렇지 않은 것들은 2만원입니다.
여기까지 오셔야 돼요. 여기 안 보입니다.
2만원.
예.
자, 얘네들은 물건이 매우 좋습니다.
기다리세요. 이게 다시 찍어드릴게요. 하나도 안 보였어요. 블루사파이어 이거 탄 거가 5,000원이고 이거 잎 이렇게 된 거는 8,000원. 잎 요 정도는 봐주세요. 얘는 지금 좀 잘못 들어갔는데 이 정도도 사실 안 탄 건데 요 정도는 봐주세요. 그리고 블루사파이어 꽃 나온 거, 작은 것 중에 나온 거, 이거 그냥은 13,000원, 이렇게 가지친 거는 16,000원. 그리고 꽃이 없는 것 부작해 놓은 거, 이게 훨씬 수컷다고 그랬죠. 이게 16,000원, 있는 거는 20,000원. 그리고 묵은둥이는 설명했죠. 여기 이파리가 조금 상한 건 16,000원, 안 상한 건 20,000원. 얘는 안 많아요. 이게 다예요.
밥이.
이게 다예요. 예, 별로 없습니다.
그 다음에 향기호접도 이제 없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집에만 있습니다. 자, 쌍대가 18,000원. 그 다음에 가지가 있는 거는 2만원. 예, 저렴합니다. 예. 향기 있는 거에 비해서. 그 다음에 세대는 25,000원, 4대짜리는 3만원. 자,
레드자리 이거 하나밖에 없는 거 아니야?
아니요, 4대는 더 있어. 한두 개 더.
그래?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제가 이제 꽃대를 잘라서 내년에 더 키울까 하다가 이렇게 초기 하나 둘, 이 새끼 초기 이렇게 해서 군생이 됐어요.
레드립인데
얘는 이제 병에서부터 이렇게 두 개 붙은 것 같고, 그래서
걔는 아빠. 응. 걔는 지금 복륜된 거예요? 아니면 지금 이파리가 상한 거예요?
얘는 좀,
걔는 상했네. 얘는 상했네.
조금 그런 느낌이네.
근데 얘는 새끼가 여기 두 개 쳤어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떼시고, 어찌됐든 이렇게 새끼가 쳤다.
또
그래서 새끼 친 거, 꽃은 둘째 치고 이렇게 군생으로 나온 거라고 생각하시고,
여기 초기 안 나갔는데 새끼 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요즘에는 이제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귀하니까 그거만 제가 부탁해서 모은 거예요. 아이고야, 자리가 좁네. 그 다음에 저희가 지금 이제 호접을 올리기에는 가격이 너무 좀 비싸니까 이렇게 골고루 섞어서 쌍대라든가 가지라든가 이렇게 섞어서 11,000원이니 섞어서
그냥 초보용이에요. 이거는 3개 4만원.
3개에 4만원이다. 근데 이제 3개에 4만원인데 택배비가 없으니까. 자, 요거는 많지는 않지만 이런 것들도 찾으시니까.
얘는 저렴하지요. 걔는 없어요.
예, 예.
그리고 이제 꽃이 좀 폈다던가 막 그런 것들이 섞여서 가는 거예요, 걔는.
그 다음에 이제 11,000원, 가지가 13,000원, 쌍대가 16,000원.
예. 쌍대가 15,000원. 16,000원?
오늘은 16,000원으로 좀 나름 그 통일을 했어.
내가 잘못 봤어. 이렇게.
그 다음에 에일리 스페셜은 이게 답니다.
그리고
9개입니다. 예, 2만원.
여기가 좀 꽃이 더 짱짱하죠, 얘가?
예.
네.
아무튼 얘는 이제 묵은둥이 스페셜이니까.
네. 이렇게 하고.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자, 이제 사실은 그 저희
아빠, 오렌지 썬은 안 올렸어요, 여기?
오렌지 선이 어디 갔어? 오렌지 선 여기 있네.
오렌지 썬은 안 올렸잖아.
아, 그러네.
네, 오렌지 썬 가격 그냥 말로 해주세요.
오렌지 선. 이렇게 이제 송이가 한 대라든가 좀 덜 좋은 애들은, 에? 우리가 8,000원.
그 8,000원
얘 8,000원인 이유는 저희가 이렇게 친구한테 이게 받아서 친구 거 팔아주려고 이렇게 미리
받았는데 우리가
1,000여 개를 받았는데 이제
소화할 양보다 조금 많긴 했어요. 그래서 여유가 있어.
그래서 이제 도매시장에 좀 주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많이는 안 났지만 그래도 저렴하게 드리는 겁니다. 요거가 작은 게 10,000원, 그 좋은 게 12,000원. 그 다음에 4개 이상 샀을 때 2,000원씩 깎아 드렸지.
8,000원.
네가 이게 좀 올려드려.
네, 가격표 안 모르시겠으면 헷갈리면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물어보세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 4개 이상 사면은 10,000원이가 되는 거고 40,000원에 4개란 얘기네.
얘네들.
그 다음에 이제 한 대라든가 이제 송이가 좀 작은 것들은
4개가 아니고 근데 살 거면 5개를 사야지.
그런가? 5, 8은 40? 아니지.
아니지, 이지. 왜냐면 왜 5개냐면은 4개 하면 솔직히 그 좀 잘 심어야 되고 5개 하면은 5개 하면은 대충 심어도 좀 좋아 보이거든요.
홀수가 맞긴 해요. 자, 요거.
그거 10,000원 때문에 잘 안 심긴다고 짜증내지 마시고 <laughs> 5개 하세요.
자, 요 정도는 안 좋은 거에 속합니다. 그래도 열송이가 넘고 그런 것들. 요 정도는 이제 안 좋은 거에 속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요런 것들은 또 더 안 좋은 거고, 그 다음에 요 정도로 이렇게 하는 것들인데, 오늘은 사실은 여기다가 요렇게 한번 놔봐 드릴게요.
그 이파리도 보여주세요. 걔는 이파리도 좀 상했어요.
이렇게 어찌됐든 얘가 이제 피었잖아요. 모아 심기 하는 거는 핀 게 좋아요. 여기서 순서대로 놓고 그냥 순서대로 이렇게 담으시면 돼.
저희가 키를 그 살짝 차이나게 살짝 차이나게 맞춰드리니까 키가 완전 다 똑같으면 또 심을 때 잘 안 심겨지거든요.
예. 맞춰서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얘를 이쪽으로 할 때는 이쪽이 밖에가 큰 것들을 이렇게 놓고, 얘가 왜래?
살짝 차이가 나면은 이뻐.
얘가 더 얘가 앞으로 가겠다.
걔가 이뻐.
앞으로 가고, 그 다음에 얘가 오고, 얘가 가운데 가고, 가운데 가고, 응?
지금 몇 개 들어갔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심으면 되겠다.
그래서 7개 쓰면 스페셜.
응? 자, 7개 이렇게 심으시면은, 그러니까 6개, 7개를 이렇게 양쪽에 놓든지 하든지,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있는 화분에다가 분갈이 이걸 빼지 마시고 이대로 하셨다가 이제 꽃이 지면은 잘라서 한 번 더 보시고 이거 개별 관리하시면 돼요.
아, 그대로. 아빠, 그리고 사실은 여기가 이게 테이블이 삐딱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얘가 삐딱해 보이니까 들어서
아무튼 제가 요거를 이제 그 뭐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꾸 보고 또 자꾸 해봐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여러 개 하시는 분들은 되도록이면 이렇게 배열이 이렇게 같이 있는 애들, 그죠? 이것도 여러분들이 잘 심으시려면 요거를 이렇게 해서 여기를 묶어주면 여기가 이제 우아래가 이제 더 볼륨감이 더 있죠. 이제 이렇게 있는 거가 좋으면 그냥 하셔도 되고, 그다음에 이렇게 묶어주면 칼라타이로 묶어주면은 해도 되고, 아무튼 그런 것들을 연출하시는 거는 여러분들의 영역이고,
아, 우리 연출한 거 대화를 한번 이렇게 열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연출대 그 동영상으로,
아니 뭐 이제 사진으로 이렇게 보내시든가 동영상으로 보내면은 우리가 또 올릴 수 있으니까.
그리고 요것도 이제 8,000원짜리를 나무 화분, 이제 7,000원짜리 나무 화분에다가 이렇게 넣으면은, 자, 넣잖아요.
내가
그죠? 여 위에 있는 것만 조금 걷어내시고, 그죠? 응?
나무화분이 있으실 경우에, 없으신 분들은 그냥 심어진 거 사셔요.
나무 화분에다가, 그리고 그냥 심어진 거 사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하시는데 사기 화분이라든가 뭐 토분 뭐 이런 것들도 나쁘지는 않지만 어찌됐든 얘의 컨셉에는 이게 맞다. 그래서 이렇게 하셔서, 이거는 사방하니까 정면이 없죠. 나무가 육각이니까. 그래서 이렇게만, 응? 응? 이렇게만,
내 스테도 지금 마른 거 그냥 쓰고 있어요, 우리 아버지가.
아니요, 이거 약간 젖어 있어.
응, 아니 그냥 이 정도면은 근데 좀 마르긴 했지.
이게 그러니까 요쪽만 말랐고 요렇게 놨으니까 마른 거고, 이 안에는 지금 뽀송뽀송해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 넣을 때는 그냥 들어가요. 그냥. 예?
그냥 들어가는데 조금 좀 털어야지.
그냥 들어가요. 딱 그 차이가 키가 조금 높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밑에 부분만,
아, 그러면 아빠 그거 털지 말고 위로 올려서 심는 걸 한번 보여줘.
아니, 그러니까 올려 심는 것도 괜찮고, 그러니까 이거를 털어서, 밑에 되도록이면은 뿌리를 덜 건드리고,
응. 아니, 위에를 털면은 되지. 아니, 뿌리 건드리는 게 싫으시면은 위에를 좀 털고,
그 다음에 이게 청태 부분 이렇게 조금
응. 위에를 털면은 뿌리를 덜 건드리잖아.
하시고, 예, 아무튼 그렇지.
올려 심으면.
이제 아니까 이 부분들은 이렇게 돼 있는 것들은 지금 뿌리가 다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심으면 뿌리가 건드려지지 않아. 응? 거의 건드려지지 않고, 그 대신에 여기 이제 주변에다만 이끼를 조금 더,
아, 그리고 이거는 이 집이 7석급 있잖아. 좀 잘 기르는 집이잖아. 그래가지고 수태를 좋은 거 써서 꽉꽉 눌러서 심어놨기 때문에 더 건드리고 이거 털어서 새 수태 하시고 그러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이 수태 좋은 겁니다.
이 아래에 있는 것들을 그대로 하시고, 이게 이대로 해가지고 통기성이 있으면 이거 수태요, 10년 동안 분갈이 안 하고 여기서 계속 기르셔도 가능할 겁니다. 예, 불가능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예, 여러분들이 심으시면 되고, 세월낚는 농부는 이 나무 화분에다가 호접란을 기르는 거를 다른 것도 부작이라도 사실은 이게 부작의 개념과 화분 분갈이의 개념을 좀 장점을 우리 소비자들한테, 굴피 부작이라니까 나무 부작의 뿌리를, 그러니까 이렇게 결국에는 이런 뿌리를 우리가 감상하는 그런 거죠.
그치.
그래서, 예, 그러니까 이런 화분이랑은 똑같아요. 그냥, 다른 데 자생지는 이런 식으로 기르거든요. 왜냐면 공중습도로만. 자,
그리고 이거에다 심었을 때 단점을 얘기해줘.
우리 여기다가 심으면은 어찌됐든 통기성이, 예, 공기가 덜 통하잖아요. 그죠?
아니요.
호접란은.
뿌리가 그리고 또 밖으로 나온다.
그 다음에 뿌리가 위로 가고, 그런 거가 위로 가는 것보다 밑으로 내리는 게 더 예쁘겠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뿌리가 나오면 이 사이사이로 붙어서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아, 그리고 나는 블루 사파이어가 얘가 크기가 두 치 반에 있는 거는 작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블루 사파이어를 여기다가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다 하는 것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저기에 따라서. 그리고 이거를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붙이셔도 되는데,
그렇기도 하고 블루 사파이어는 여기가 넓지가 않고 이게 좁잖아. 그래서 이거 붙였을 때 이쁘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렇게 붙여도 되는데, 이 옆이 작아서 붙여도 되는데, 대신에 여기다가 수태의 양을 조금 충분히 하셔야 보습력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저걸 빼가지고 그냥 그대로 붙이고 수태를 덧붙이면 되지.
아무튼 그래도 되고, 아무튼 보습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우리 가정에서 그잖아요. 우리가 얘한테는 습도가 중요한데 습도라는 개념도 호접란한테 야간 습도거든요. 근데 야간 습도를 우리가 맞춰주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끼로부터 올라오는 수태를 머금어야지 된다. 그래서 호접란은 밖으로 심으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낮에 베란다에서 물 주는 것보다 밤에 온도가 낮아지면은 얘네들이 흡수하는 그 습도의 양은 낮이나 밤에나 똑같지만 낮에는 도망가잖아요. 그죠? 온도가 높으니까 도망가서 뺏기는 습도가 많기 때문에 얘네들이 낮에는 호흡을 안 한다고요, 결국에는.
그치. 환기도 잘하고.
그래서 밤에 온도가 낮고 그러면은 이제 거기 있는 습도를 다 내가 차지할 수 있으니까 상대 습도가 높아질 때 호접란은 호흡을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세월농부였습니다.
네, 근데 지금 여기 칠판에다가 가격표를 적어줘야 될 것 같아요.
행복하세요.
문자가 또 어려우신 분들이 있으니까. 자, 오렌지썬,
다른 거는 몰라도 오렌지 선 한 대하고 두 대 소, 이거는
선, 한 개에 10,000원, 다섯 개, 다섯 개라고 적어주세요.
10,000원, 그지? 그 다음에 5개면은 5만원인데 5개 4만원 이렇게 되는 거네.
5개, 50,000원, 5개 하면은 80,000원, 40,000원. 예, 그렇게 되는 거고, 오렌지썬, 쌍대 스페셜,
그 다음에 쌍대 좋은 거는 1.2만원인데 5개면은 5만원이다.
50,000원이지.
오케이.
예.
4개가 아니고, 그러니까 4개에 5만원 달라고 그러면 드리세요.
아, 네, 아, 네 개 드려, 네 개도 예시를 이렇게 한 거예요.
어찌됐든 5개, 여기가 4개가 되면은 4, 8에 32 하면은 또 4,000원 택배비를 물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5개에 4만원이다 그러면은 8,000원이 된 게 아니라 꽃 한 개당 사실은 5,000원 밖에 사실은 안 돼요. 근데 5,000원이면 생산자한테는 얼마 갔겠어요? 사실은 3,000원 밖에 못 가는 거라고요. 중간 것 때문에. 그래서 이런 가격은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아빠,
어찌됐든 호접란이 이게 물건이 뭐 특별히 이 하자가 있다든가 그런 것도 아닌데 어찌됐든 자리가 부족해서 제가 이거를 떠 안았는데 예.
지금, 아니, 우리가 막 얼마 하겠다고 했는데, 그것보다 한 1.5배 정도 더 왔어요.
네. 아무튼 양을 필요한 양보다 이제 많이 와서 그래도 뭐 믿고 보내줘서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그래가지고, 살짝 당황했는데, 그래도 유창호밖에 팔아줄 사람이 없다고. <laughs>
근데 가격을 조금 달라고 그러는 걸, 조금만 달라고 그러는 걸 조금을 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원가가 빤히 얼마 정도 드는 거를 아는데 상대방이 조금 약한 상황에 처해 있다고 그래서 내가 그러지는 않고, 그래서 농장 가격도 좀 저렴하게, 그 다음에 제 마진도 양이 많으니까 좀 저렴하게, 예, 이렇게 거의 사실은 얘는 저희가 역마진인데 <laughs> 우리 친구가 혹시 볼까봐 불편해지는데 역마진이 발생을 해요.
그렇지.
왜냐하면 제가 그 3개월째 지금 이게 관리하는데 사실은 저희가 그 이렇게 품인 이 여유가 없다 보니까 그래서
맞아요. 우리 셋이서만 지금 하고 있어서.
그래도 뭐 그건 밑지고 판다 뭐 이런 개념은 아니지만 어찌됐든 그 이렇게, 예, 저희가 적극적으로 이런 상황이라고 그러면은 할 상황은 아니에요. 근데 어찌됐든 이게 계기가 돼서 처음 접하시는 분이라든가 어디 이렇게 뭐 어디 성전이라든가 아니면 어디 뭐 꽃보시라든가 아니면 사무실 개업집이라든가 여러분들이 낱개로 사셔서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요양병원이랑 약국도 있으시고 그렇게 항상 호접을 이렇게 세트로 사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데서도 이렇게 사무실에 이렇게, 예, 이렇게 약사님도 이렇게 허전하니까 늘 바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옆에 이렇게 본인도 보고
오는 사람마다 10명 중에 1명만 아유 너무 이쁘다, 여기는 오면 기분이 좋네 그러면은 기분이 좋으니까.
보는 사람마다 이제 그거가 사잖아요. 그잖아요. 그래서 우리 또 우리 구독자님들 약사분들도 많으신데 그 꽃을 집에다 놓고 아침에 보고 나오고 저녁에 들어가서 보는 게 아니라 내가 생활하는 약국에다가 해놓으니까 훨씬 좋더라. 그잖아요. 계속 곁에 있잖아요. 곁에. 그게 바로 반려식물이죠. 그래서 거기다 플러스 내가 보고 있는데 나를 찾아온, 나를 필요로 해서 약사로 오신 분들이 다 꽃을 보고 싫어라 하시는 분들은 없잖아요. 그래서 꽃은
그러지. 이런 애들은 여러 개 심는 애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거나 브라더 골드나 그런 거는 사무실에 하나 놓기 좋고.
이제 저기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브라더 골드는 향기 있는 거니까,
브라더 골드도 아빠 좀
그러니까 오시는 분들이 향기를 맡아보고
사무실 사람들끼리 나누면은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얘기를 하세요.
좋아라 하셔요. 브라더 골드는 사실 이 어느 물건보다도 지금 가성비가 제일 사실 좋은 거가 오렌지 썬보다는 어쩌면 브라더 골드가 가성비가 더 좋아요.
그건 사실이에요.
진짜. 진짜 왜 그러냐면 브라더 골드 우리가 향기 있는 호접 원종 저희도 수십 개 있는데 그거 뭐 6만원 7만원 뭐 8만원 이런데 그네들보다 향도 더 좋고 물건도 깨끗하고 송이도 뭐 이렇게 세력도 좋고 나이도 더 먹고 더더군다나 우리나라에서 또 배양해가지고 나온 물건이니까
나이도 더 먹었지. 처음부터 한 거니까. 그건 왜 외화 외출이 없는 거지.
아무튼 의미 있는 품종이 브라더 골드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쨌든 좋은 일이에요. 응? 경제가 안 좋을 때.
예, 자,
예. 알겠습니다. 그럼 뿅 할게요.
뿅 하겠습니다.
뿅. 네, 오늘 좀 길었네.
네, 예.
뿅. 에일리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뿅 할게요.